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원기범입니다. 저는 그동안 방송 아나운서로 활동을 해오면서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방송을 통해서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소통의 정석이라는 책을 내면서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향상시키는 강의로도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방송을 그동안 해오면서 계산을 해보니까 12,000시간을 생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22,000명을 인터뷰했습니다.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정말 수많은 유형의 많은 분들을 뵐 수 있었는데요. 그분들을 뵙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소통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말을 잘하고 또 잘 통하고 싶은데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고통 겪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뿐만 아니라 강의를 통해서 무엇을 말하느냐에 더해서 어떻게 말하느냐, 또 어떻게 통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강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강의 제가 하는 분야는 커뮤니케이션 중에서도 휴먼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부분입니다. 조직의 소통뿐만 아니라 가깝게는 가족끼리의 소통, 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의 소통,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나중에 강의를 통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언어적 요소가 있고 비언어적 요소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요소들 중에 특별히 비언어적 요소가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대한 부분을 실습과 함께 한다는 것이 제 특징이 되겠고요. 아울러서 스피치 분야, 제가 아나운서니까 그쪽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그 부분에서는 이 목소리가 주는 영향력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목소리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보이스 트레이닝도 함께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소통이란 말 그대로 막힘이 없이 잘 통하는 것을 말하죠. 언젠가부터 우리 사회에 이 소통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화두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소통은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파란색 불을, 초록색 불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대방이 그것을 빨간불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큰 문제를 낳게 되겠지요. 그래서 시그널이 잘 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소통입니다. 여러 곳에서 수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나면 여러 강의 후기를 또 강의 소감을 저에게 개인적으로 보내주신 분들이 계신데, 정말 방법을 몰랐는데 강의를 통해서 방법을 알게 됐고 또 실제로 실천할 수 있게 됐다, 또 많은 도움이 됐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보람이 됩니다. 잘 통하고 싶은 분들, 제 강의를 통해서 진정한 소통인으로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